오늘은 셀프 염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산 염색약은 요거거든요. 근데 원래 이런 버블 염색약을 좀 극혐하는데 <laughs> 이런 진한 파랑색, 딥 블루색, 약간 밝은 파란색 말고 이런 군청색, 남색 같은 색을 하고 싶어가지고 올리브영 막 찾아다녔는데 얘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유튜브에 이거 후기 찾아보니까 색이 꽤 괜찮길래 한번 사와봤습니다. 저는 숱도 엄청 많은 편이고 기장도 조금 긴 편이라서 일단 3통 사왔거든요. 그래서 해보고 한번. 그리고 제가 염색을 하려는 이유가 지금 금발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데 <laughs> 여기 이렇게 끊어져가지고 잔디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또 뿌리 탈색하면 너무 심각할 것 같아서 이제 원하는 색깔로 염색하면서 톤 다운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거는 미리 입어줬고 안에 이거 완전 옛날에 입던 <laughs> 배려도 되는 옷 입어줬고요. 이거 안에 열면 펌프하는 거? 이렇게 사용 설명서랑 이거랑 이렇게 장갑 이렇게 들어있고 1제, 2제, 3제, 앰플 이렇게 총 3개가 들어있거든요. 이걸 제가 섞어서 한번 준비를 미리 해둘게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일단 섹션부터 좀 나눠줄게요. 일단 이렇게 찝어주고, 자, 여기 먼저 해줄게요. 하얀색이다, 아직. 이게 거품이긴 한데 이게 막 문지른다고 흡수되는 게 아니네. 지금 너무 진해져서 마음이 급해졌어. 지금 밑에는 다 발랐거든요? 완전 파래졌죠?
머리 다 끊어진다 이봐라.
지금 다 발랐고 이런 팔이나 얼굴이 <laughs> 너무 많이 발라서 닦았더니 화장도 다 지워져가지고 기다렸다가 얼굴 헹구고 좀 그러고 다시 올게요.
너무 괜찮지 않나요? 생각보다 너무 색이 마음에 들고 얼룩이 안 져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버블이라서 얼룩도 질 것 같고 머릿결도 많이 상할 것 같아서 싫어했던 거거든요. 그리고 완전 중학생 때 했던 제품들은 좀 그런 제품이 많았는데 머릿결도 별로 안 상하고 만족. 이런 잔디들 때문에 또 염색을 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혹시라도 또 염색을 하게 된다면 그때 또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어.